양파가 되게 큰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양파가 큰가요?
일반 비료를 쓰면, 퇴비를 쓰면 이렇게 잘 안 들어요. 마양구라는 퇴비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잘 돼요, 마양구가. 쓴 지가 한 칠 년 정도 됩니다.
지금 쓰시는 비료를요?
예, 쓴 지가, 예, 예.
그 전에는 어떤 거 사용하셨어요?
그 전에는 이제 소퇴비, 일반 퇴비를 많이 했는데, 일반 퇴비 하는 것보다는 마양구 하는 게 훨씬 수-, 수확률도 좋고 땅도 부드러워지고, 그래서 계속 지금 마양구를 많이 쓰고 있어요.
그럼 퇴비는 언제 뿌리시는 거예요?
퇴비는 심기 전 일주일 전에 뿌려갖고 이제 노타리를 해놨다가 비닐이 쉬고 하지요.
여기 지금 구백 평이라고 하셨는데 비료가 몇 포대 정도 사용되시는 거예요?
마지기당 다섯 포니까 한 오십 포 정도 들어갑니다.
그러면 가격적인 측면은 퇴비 쓰는 것보다 가격이 어떨까요?
퇴비 쓰는 것보다는 가격이 좀 비싼데 마양구를 쓰니까 이 땅이 부드러우면서도 또 수확기 때 뽑으면 잘 뽑아져요. 이 땅이 부드러우니까. 마양구는 그렇게 힘들지 않고 잘 나와요.
일하실 때는 좀 더 편하시겠네요?
네, 예. 또 수확이 양파가 더 크니까
그러면 가격을 더 받을 수 있나요?
가격을 더 받는 게 수량이 많이 나오니까, 크기가 크니까 포대수가 더 많이 나와요.
무게가 많이 들어가니까. 아, 다른 분들도 이 비료 쓰세요?
다른 사람도 쓰긴 쓰는데 이제 써본 사람도 쓰지, 쓰지 않아본 사람들은 안 씁니다. 이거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들어간 만큼의 수확을 해줘요.
다른 분에게 추천해 주실 만한가요?
예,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주죠. 마양구를 쓰니까 이렇게 양파가 수확률이 좋더라, 뭐 얘기를 해줍니다. 그러니까 사실 실생산자들이 자기 몸으로 느껴봐야 돼요.
네.
느껴보지 않으면 몰라요.
그 약간 노하우 같은 건가요?
예, 그렇죠.
그러면 비료는 처음에 뿌리시고 그 다음에는 들어가는 건 없네요.
아, 안 들어가요. 한번 비닐 씌워버리면 그 속에서 그거 가지고 소화를 다 하지.
음. 지금 들고 계신 게 무게가 어느 정도 될까요?
네, 주고 있는 거요? 어, 한 킬로 더 나가겠네요.
음, 딱 들면 아시나 보네요.
네, 하나, 하나에 보통 한 팔백 그램 정도 나가겠는데.
무안군 주관 양파 마늘 땅살리기 지원사업 제품을 소개합니다. 올해도 오십 퍼센트 지원사업 및 퇴비 대신 사용 시 비용 및 노동력이 절감되고 기비추비로 사용 시 적합한 비료입니다. 쓰면 쓸수록 좋은 비료, 토양이 살아나는 비료, 양파 마늘에 특화된 비료 마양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꼭 부탁드립니다. 마양구에 적용된 바이오 공법은 가스 발생을 억제하고 유익균의 발효를 촉진합니다. 미생물 증식으로 물리성 및 화학성 개선, 뿌리 발근력을 향상합니다. 환경면에서 육백오십 평 규모 양파밭에서 천이백 포대 양파를 수확한 농가입니다. 기존 타사 비료를 사용 후 이백 평에서 이백에서 삼백 포 정도 수확한 농가인데 마양구 사용 후는 이백 평에서 사백 포대 이상 수확한 농가로 수확량이 증가했습니다.
이천이십 년 땅살리기 지원사업 성과입니다. 양파 평당 오십 킬로그램 이상 수확한 농가입니다. 무안군 일로면 의산리에 소재한 양파재배 농가입니다. 전남 목포시 및 신안군에서 양파를 수확한 농가입니다. 마양구를 사용한 후 양파 평당 오십사 킬로그램 이상 수확을 하였으며 높은 품질로 판매 걱정이 없었다는 농가입니다.